아이, 아 뭐야, 딱 재밌는데 여기서 끝났네? 아, 다음 거 봐야겠다. 에? 아 뭐야, 광고잖아.
특집 쓰리 스텝 디딤돌 장학금, 총 세 단계의 프로그램으로 최대 백오십만 원 장학금의 주인공이 되세요. 정신없는 대학생의 아침, 달리고 미끄러지고 따분한 대학생활, 대체 언제까지 지속하시렵니까? 고민하는 당신을 위한 최고의 프로그램 쓰리 스텝 디딤돌 장학금. 막 돌아온 복학생도, 새로 시작하는 새내기도, 그냥 재학생도 이 세 단계의 프로그램과 함께라면 끄떡 없습니다. 공부가 오랜만이시라고요? 걱정 마세요. 쓰리 스텝 디딤돌 프로그램에서는 진단, 적용, 개발의 삼 단계 학습체계 구축을 통해 여러분들의 학습 역량을 강화하고 학업 성취도를 향상시킵니다. 지금 바로 쓰리 스텝 디딤돌 장학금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학습 유형 진단 프로그램을 통해 성격 유형에 맞는 학습 방법을 제공해드립니다. 거기에 인하 공동, 인하 tutoring, 인하 글로벌 tutoring, 인하 체인지업 멘토링, 런런 챌린지 등 다수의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거기에 디지털 literacy, 학습 역량 강화, 인하테드 등 다양한 내용의 학습법 워크숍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담당 교수님과 금경호에서 주운 반짝반짝 조약돌까지 선물로 드립니다. 이 모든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장학금이 최대 백오십만 원, 심지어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아니 이게 대체 무슨 광고야? 아, 뭔 이런 광고가 다 있어? 아, 이거 뭐야?
잠깐만요. 여기서 멈춰주세요. 자, 어머님, 괜찮습니다. 우리 민서는요, 사실 굉장히 똑똑한 아이예요. 어, 일단 우리 민서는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모르는 것 뿐이에요. 민서에게 맞는 방법을 제대로 찾고 자기에게 잘 적용시킨다면 분명히 제대로 된 공부 습관 잡을 수 있습니다. 음, 우선 우리 민서는 유엔아이 학습 유형 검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유엔아이 학습 유형 검사는요, 민서의 성격을 진단하고 민서에게 맞는 행동 양식을 이해해서 딱 맞는 학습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한번 보실까요?
금쪽이는 공부하면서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
나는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집중이 잘 안 돼.
금쪽이는 혼자 공부하는 게 좋아? 아니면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는 게 좋아?
난 친구들이랑 대화하면서 공부하는 게 더 좋아.
우리 민서 같은 경우에는 혼자 있으면 좀 집중이 안 되고 막 다른 유혹에 쉽게 이끌리는 타입이잖아요. 지금 완료한 학습 유형 검사 결과와 민서의 진로 성숙도와 진로 흥미 등을 종합적으로 진단하는 진로 탐색 결과를 토대로 학습 컨설팅을 받아보는 걸 추천합니다. 전문 학습 컨설턴트와 일 대일로 학습 컨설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마 컨설팅을 받고 나면 민서는 민서만의 맞춤형 학습법을 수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입니다. 제가 이제 복학 준비를 슬슬 하고 있는데요. 일 학년 때 너무 청춘을 즐기다 보니까 또 이게 학사 경고를 <laughs> 받았지 뭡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 뭐 들으러 오라고 해서 그거 가려고 학교 갈 준비 중입니다. 뭐 run, run challenge? 뭐 그런 거라는데, 그러면 저는 변신하고 학교로 출발하겠습니다. 뿌뿌! 엄마! 옷 어딨어?
자, 민성 학생까지 다 왔으니까 이제 런런 챌린지 오티를 시작해볼게요. 런런 챌린지는 학사 경고자와 평점 평균 이 점 오 점 미만의 학사 경고 위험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습 동기 향상과 자기관리 능력 향상을 위한 자기조절 멘토링과 여러 챌린지 목표 달성으로 학업 습관을 형성하고 일정 마일리지를 모으면 장학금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한 학기 동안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서 학업 습관도 기르고 성적도 올려봅시다. 런런 챌린지는 쓰리 스텝 디딤돌 장학금 스텝 투에 해당하는 학습 공동체 프로그램이니 장학금까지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학사 경고를 벗어나 저랑은 두 번 다시 보지 않길 바래요.
목표 달성 챌린지라 이런 건 또 제가 잘하죠. 일단 여자친구 다섯 명 사귀기, 꽈탑하기, 또 아차차차차차차차 이걸 까먹을 뻔했네요. 씨티엘 프로그램 참여하기. 제가 다 참여해서 이제 다른 학생들을 찹찹찹찹찹찹 스테이크로 발라버릴 겁니다. <laughs>
다 썼으면 제출하고 나가도 됩니다. 학습법 워크숍? 오, 이런 것도 있었네. 들을만한데?
여러분, 여러분, 모두 융합인재 인증하세요. 꼭이요. 아이씨씨에스는 인하배움 및 더배움 과정 참여 시 제공되는 융합인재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야, 너도 새해 목표가 융합인재야? 오케이. 자, 일 분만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 아주 쉽고 분명하게 말할 테니까. 아이씨씨처럼. 너 대학생활 잘하고 있어? 아니야. 팀플 좋아해? 아니야. 잘 알지도 못하고 좋아하지도 않는 공부를 하려니 당연히 부담스럽고 힘들지. 근데 내가 처음부터 융합인재가 되려고 하면 누구라도 지치고 힘들지 않겠어? 그러니까 며칠 하다 흐지부지. 결국엔 중도 포기. 누구나 재밌고 쉽게 집중해서 딱 방학에만 아이씨씨처럼 등하굣길, 점심시간 잠자기 전에 틈틈이. 알겠어? 그리고 절대 복잡하게 팀플하지 마. 쉽게 팀플해야 발표도 쉽게 한다. 아이씨씨처럼 짧은 핵심 주제에 생각만 바꿔가면서 계속 던져보는 거야. 툭툭. 그러면 어느 날 대상이 저절로 툭 나올 테니까. 진짜 이 시대에 필요한 활동을 도전해. 아이씨씨처럼. 걱정 마. 야, 너도 씨씨 할 수 있어. 아이씨씨 프로젝트.
당신도 언젠가 나락을 간다. 나락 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인하대학교 이삼학번 허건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번 좋은 강의 에세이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한 허건웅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 건웅씨, 이번 학기 좋은 강의 에세이 공모전에 방송학개론 강의를 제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학점을 어떻게 받으셨죠?
에이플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학기 에이플 받는데 가장 도움 안 된 사람을 고르시오!
삼 번 족보준 선배로 하겠습니다. 이 좋은 교수님한테 배웠기 때문에 좋은 학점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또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여기서 들먹이는 건 이 유교사회에 자란 사람으로서 좀 아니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삼 번 족보준 선배. 이 족보가 연도가 좀 지난 거였는지 별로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럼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웅씨, 이번 학기 올 에이플 받으셨다고 들었는데요.
그쵸?
그렇다면 여기서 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가장 추천하고 싶은 강의를 고르시오!
이 번 방송학개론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좋은 강의 에세이 공모전에서 또 대상을 받게 해준 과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방송학개론을 제외하고는 전부 별로인 강의란 말씀이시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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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들을 가치도 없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물론 다른 과목들은 전공 필수는 아니지만.
아, 별로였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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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얘 진짜 날아가겠는데? 아, 얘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강한 대학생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곧 있으면 개강이 다가오죠. 다가오는 개강을 이겨내기 위해 대학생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개강한 대학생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헬스장 가기. 여기까지 들으면 아 뭐야, 나도 할 수 있는 방법인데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개강한 대학생들은 헬스장도 그냥 가지 않습니다. 우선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잘할 것 같은 사람들을 스캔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어설프게 동작을 따라합니다. 으! 으! 으아! 아! 그럼 그 사람이 확 놀라가지고 옆에 와서 동작을 잘 알려줄 겁니다. 두 번째, 패션. 개강한 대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패션인데요. 어, 여러분들 개강 때 어떤 옷을 입을지 가장 고민될 겁니다. 개강한 대학생이라면 패션으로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패션을 위한 꿀팁을 여러 가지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교복을 입으면 댕댕이 연하남의 이미지를 낼 수 있다. 누나, 저랑 맥주 한잔 하실래요? 잠옷. 잠옷은 교복의 상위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잠옷은 집에서 편하게 입는 옷이잖아요. 어, 새로 사귈 어색한 친구들에게 이 잠옷을 보여줌으로써 친근함을 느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씨티엘 공모전 참가하기입니다. 씨티엘 공모전은 개강한 대학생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총 두 가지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는데요. 학습 방법 노하우를 공유하거나 씨티엘 프로그램 참여 후기를 공유하면 됩니다. 학습 방법 노하우 같은 경우에는 자신만의 공부법을 공유하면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유 공부법을 좋아합니다. 아, 손틈새로 비치는 그 부분만 공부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자신이 효과를 본 공부 방법이 있다면 공유하기만 하면 됩니다. 씨티엘 프로그램 참여 후기 공모전도 비슷합니다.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 진행하는 학습 지원 프로그램 후기를 제출하면 되는데요. 쓰리스텝 디딤돌 장학금이라든지 인하동동이라든지 인하 튜터링 같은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되겠죠. 여러분, 이런 속담 아시나요? 시작이 반이다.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 저는 시작하고 가만히 있었더니 어느새 씨티엘 프로그램을 수료해 개강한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개강한 대학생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잘 기억하셨다가 개강한 대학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디딤돌 이거 생각보다 할만한데? 생각난 김에 나도 신청하러 가야겠다.